어? 이게 뭐예요?
뭐야?
건새우 아니에요? 건새우.
건새우네.
네, 바로 새우가루예요. 이 새우가루를 이 양념에 같이 넣어주게 되면은 예, 훌륭한 천연 조미료이자 소금을 따로 안 넣어도 자동으로 간을 맞춰주고요.
오.
우와.
어.
갑오징어 순대의 맛을 한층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laughs>
어.
선생님이 그 정도만 넣으신다면 저는 기본 만두를 넣으면 기본 만두를 넣으면 항상 다 맛있더라고요.
네,
<laughs> 만두.
만두를 소로 넣는다고요?
네.
Yama yama you my sugar plum, yum yum, yum yum, yum yum. Yama yama you my sugar plum, yum yum, yum yum, yum.
갈아줄게요.
네, 갈겠습니다.
네.
와.
색깔 자체가 다른데?
와, 컬러가 너무 달라.
어.
살짝만 볶아줄게요. 기름 두르지 않고 마른 팬에 그냥 살짝만 볶을게요.
아, 마른 팬에.
예, 예.
볶아서 그냥 먹을게요.
그냥 그렇게 해서 먹을게요.
<laughs> 그냥.
자, 여러분 저 이 분 정도 살짝 볶았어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오징어에 이걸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
아무래도 요건 미끌미끌하죠.
음.
예.
밀가루를 살짝 넣어서 하면은 접착제 역할을 하죠.
발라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여기다 밀가루를 조금 넣어볼게요.
응.
요렇게. 자, 요렇게.
털어내는 거구나.
그러면은 요 안에 이렇게 밀가루가
큰일 날 뻔했다.
들어가 있죠. 소를 이렇게
아, <laughs> 갑오징어가 먹는 것 같아. 아, 입 벌린 데다가.
칠십, 팔십 퍼센트만 넣어주세요.
네.
왜냐면 단백질이 수축을 하잖아요.
아, 갑오징어가 수축을
그 몸통이 하니까
수축을 해서.
하는구나.
어, 안에 있는 게 어떻게 돼?
아, 애들이.
아.
두꺼운 쪽부터 자 꽂을게요. 자, 이렇게 찌르세요. 푹 찌르세요.
아.
어.
찔렀죠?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어.
그리고 이 몸통에 군데군데를 이 꼬지로 찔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왜요, 왜요? 어,
왜요?
아.
왜요?
터진다며.
아.
이 숨구멍을 좀 뚫어줘야지만 공기 팽창을 했을 때 터지지가 않죠.
네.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압력밥솥 그 공기 새는 것처럼. 어.
안에 재료가 익으면서 이제 막 이렇게 수분이 나오면서.
아. 나오는 거니까.
아.
이제 쪄볼 거예요.
와.
네.
자, 어, 찜기에 순대소를 채운 갑오징어를 넣고 십 분 정도 그냥 보통 크기면은 그렇게 찌셔도 돼요.